오늘 어디 가는 거야?
아리랑 라디오 클럽 with D J Ashley 찍으러. 오늘 라디 내가 진짜 그 뭐지 소름 돋았던 게 며칠 전에 아빠한테 아빠 나 라디오 하고 싶어. 이제 나 라디오만 남지 않았을까? 라디오만 하면 되지 않을까 했었는데 딱 라디오 섭외가 왔어. 그래서 아리랑 티비에서 그것도 영어 라디오. 라디오인데 더군다나 영어 라디오. 그래가지고 좀 재밌을 것 같고 아 긴장돼. 지금 그래도 대본이 있는데 대본 보면서 혼자서 리허설도 해보고 엄마랑 뭐 대본 리딩도 해보고 영어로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떨려. 왜냐면 영어 인터뷰는 처음이거든, 처음. Anyway, so 서울 가는 중. 방송 촬영하기 전에 이런 거 안 찍었었는데 오늘은 또 너무 신나는 날이고 영어 라디오 첫 데뷔잖아. 그리고 내가 요즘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영어 팟캐스트 같은 그런 비디오도 준비하고 있는데 마침 또 영어 라디오도 있으니까 뭐 재밌을 것 같고 그래서 이 과정도 한번 담아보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뭐 재미없으면 안 올리지 뭐. 오늘 아리랑 라디오 찍으러 같이 가보자. 어, 짱구도 오늘은 나, 나 따라와야 돼. Come on. 여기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홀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작가님 내려오시기 전까지 대본 한 번 더 보고 아, 또 막상 오니까 되게 떨리더라고. 아 근데 재밌을 것 같아. 내가 영어로 라디오 꼭 한 번 해보고 싶었는데. 아 그리고 서울 오니까 느낌이 좀 낯설어서 오신 것 같은데 느낌상? 티타임. 티타임 Monday라고 해가지고 차를 마시면서 얘기했잖아.
음.
오늘 월요일이잖아. 그러니까 나 차 안 마셨는데
너 쌍화차 먹지 않아?
안 먹어. 어 크리스마스 티 있어.
담터 쌍화차 이런 거 좋아하잖아, 현장에서.
아니.
떨려?
응. 당연하지. 생방송도 처음이고 애슐리님이랑 하는 거야.
한 시간 진짜 금방 가네.
훨씬 금방 갔어. 그리고 아, 나 영어를 너무 떨어갖고 말도 잘 안 나오고 나 좀 머저리 같았지?
엄청 빨리 말 잘, 아니, 말 엄청 빠르던데?
머저리 같았잖아. <laughs> 머저리 같았지. <laughs> 근데 괜찮아. 어차피 I had fun. 나 재밌었고 그리고 애슐리님 너무 착했어. 그 덕분에 긴장 안 하고 그래도 얘기할 수 있었지. 머저리 같았지.
내가 나갔던 프로그램 이름은 Ashley's Radio Clock 이라는 아리랑티비의 어, 라디오 채널이었어. 나 생각보다 너무 떨리는 거야. 뭐 때문에 떨리냐면 영어를 한다는 사실에. 왜냐면 내가 영어를 누, 이게 사람이랑 대화를 해봤던 적이 몇 년이야 벌써. 꽤 됐어. 어, 본격적으로 사람이랑 대화를 영어로 해본 적이 꽤 됐고, 그리고 또 많이 까먹었고, 이게 뭔가 머리로 다 알아듣거든? 귀로 다 알아듣고, 다 이제 해석이 되고, 내 머릿속에도 다 이게 이제, 아, 이렇게 말하면 되겠다, 이런, 이런 표현 쓰면 되겠다, 다 아는데, 안 나와, 여기서. 아, 음, 아, 이래가지고 진짜로 대화하면서도 원래는 그냥 진짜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건데, 생각보다 얘기가 안 나오니까 막 단어도 생각이 안 나고, 허, 너무 좀 떨리더라고. 근데 막상 나가니까 너무 재밌더라고. 애슐리님 딱 만나가지고 아, 오늘 이야기 해보자. 응? 그냥 캐주얼하게 차 마시면서 아, 오늘 어떻게 왔냐, 뭐 누구 좋아하냐, 그러면은 한국에 언제 왔냐, 막 이런 얘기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. 막, 아, 막 숨 쉬는 것 같고 한국어로 대화하는 거랑 느낌이 달라. 그러니까 중간에 되게 떨렸었고 되게 긴장했었는데 딱 이제 긴장이 풀리더라고. 얘기하다 보니까. 그때 이제 소파에 딱 기대가지고 내가 심지어 딱 다리도 꼬고 진짜 너무 편해지는 거야. 나로서 있어도 된다는 느낌을 되게 오랜만에 받은 것 같아. 영어 인터뷰하면서. 그냥 이게 난데 뭐 그냥 나는 이렇게 살아왔고 이런 일들이 있었어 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토크를 진짜 손에 꼽는 것 같아. 이렇게 편안하고 재밌게 인터뷰를 했던 게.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. 평소에는 잘 하지 못했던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한 것 같고, 영어로 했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나는 실시간으로 채팅 이렇게 올라오면서 내 그 이 라디오 청취자랑 얘기하는 것도 좋았고, 뭔가 무서움에 대해서 내 이야기를 한다는 무서움이 조금 많이 사라진 것 같아서 좋아. 아리랑 라디오 되게 재밌었어. 나한테 진짜 좋은 경험으로 남은 것 같아. 좋은 추억으로 남은 것 같고 좋은 기억으로 남아가지고 다행이야. 원래 첫 번째 이렇게 데이면은 두 번째도 힘들거든. 내가 강연을 처음 할 때 첫 번째 그렇게 잘 못했어. 그래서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가 어려운 거야. 근데 그래서 영어 라디오도 그렇게 첫 번째 기억이 안 좋게 남을까 봐 걱정했는데 너무 재밌게 남아가지고 뿌듯해. 다음에 영어 라디오가 또 들어왔으면 좋겠어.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야겠다.